기도에 승리하는 성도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시편 이십사 편에서 다윗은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 이 땅에 있는 모든 것이죠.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 다 여호와의 것이라고 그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것이 아닌 것이 없죠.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창조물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셨고 그래서 이 세상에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손으로 빚어 만드신 피조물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터를 바다 위에 세우셨다고, 강들 위에 건설하셨다고, 하나님이 세우신 모든 세상 만물 하나님의 창조의 작품인 것이고, 그것은 그 어느 하나도 필요 없는 것이 없고 또 존귀하지 않은 것이 없고 아름답지 않은 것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 선하고 아름답게 필요해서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그 중에서 특별히 여러분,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가장 존귀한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 창조된 존재들이기 때문이죠. 한 사람 한 사람 다 다르게 창조하셨으나 모두가 다 영적인 존재로 만드셨고 우리를 통해서 경배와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시고 또 경배 받으시기 위하여 우리를 창조하셨으니까 우리가 할 가장 귀한 일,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존귀한 사명은 우리의 창조주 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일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분에게 돌리는 일, 이보다 더 아름답고 귀한 일이 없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하신 세계를 바라보면서 그냥 야, 참 좋다, 아름답다 그렇게 감탄하고 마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 앞에 찬송과 경배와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이죠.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항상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거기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이렇게 질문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 모든 세상 만물을 창조하셨는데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하나님의 산에 오를 자는 누구인가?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모든 것들이 다 거룩하고 아름답게 창조하셨는데 거기에 설 자가 누구인가? 이렇게 질문합니다. 누구라고 말씀하십니까? 사 절에 보면 시작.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그렇습니다. 예. 하나님이 거룩한 분이시고 하나님이 정결하신 분이시고 하나님이 깨끗한 분이시기에 그의 성산에 오를 자도 마찬가지, 손이 깨끗한 사람, 마음이 청결한 사람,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않는 사람, 거짓 맹세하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이 하나님의 산에 오를 자라고 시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거룩한 산에 아무나 오르게 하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어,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기 위해서 그 거룩한 산 시내산에 모세를 부르실 때에 아무나 가까이 하지 않게 했어요. 그 모든 백성들을 다 옷을 빨고 여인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고, 그리고 그 백성들을 이제 하나님이 불러 모으시는데 그들 중에서 특별히 모세를 하나님이 거룩한 그 성산의 자리에 오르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를 만나시고 그에게 말씀하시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율법을 통해서 언약을 맺으시죠. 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아무나 나갈 수가 없어요. 거룩한 사람들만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시내산 밑에 중턱 그리고 최고봉에 이렇게 단계별로 이렇게 나누어서 오르게 하는데, 제일 높은 봉우리에는 오직 모세만 오를 수 있게 해주셨죠. 그런 구조를 따라서 하나님의 성막도 성막들이 있고 그 다음에 성소가 있고 지성소가 있고, 어, 그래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과 또 이방인들이 들어올 수 있는 곳은 성막들이지만, 그러나 제사장들이 성소에 들어갈 수가 있었고 대제사장만 그 지성소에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거기는 지극히 거룩한 장소, 하나님이 친히 임재하시는 장소. 그렇기 때문에 죄를 용서받지 않은 그런 사람이 거기에 올, 들어왔다가는 그 자리에서 죽음을 면치 못하게 되는 그런 거룩한 장소였어요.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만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대제사장이 들어갈 때에도 그 제사장이 입는 그 제복을 입고 들어가는데 거기에는 이렇게 허리띠를 띠고 그리고 그 줄을 성소까지 이렇게 밖으로 내서 그 안에서 어 하나님을 뵈옵는 대제사장이 움직일 때에 방울이 밑에 달려가지고 움직일 때마다 딸랑딸랑 하는 방울 소리가 났어요. 그런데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방울 소리가 울리지 않으면 그는 그 죄로 말미암아 지성소에 들어갔다가 죽게 된 거죠. 누군가 그 시신을 찾기 위해서 거기 들어갔다가는 그도 죽게 되니까 길게 늘어뜨려진 그 줄을 잡아당겨야만 시신을 끌어당길 수가 있었어요. 그렇게 거룩한 곳, 그곳이 지성소이고 거기 지성소에는 하나님의 법궤가 있고 법궤 위에 그룹 사이에 속죄소가 있는데 내가 여기에 임하겠다고, 여기서 너를 만나겠다고 말씀하시죠. 그 거룩한 곳, 거기가 지성소인데 거기에는 아무나 들어갈 수가 없어요. 오직 대제사장만, 그것도 일 년에 한 번밖에는 들어갈 수 없고 지위가 대제사장이라서 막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고 그도 하나님 앞에 속죄제를 드리고 죄를 용서받은 그런 거룩한 사람만이 들어갈 수가 있었다. 그래서 이 성소와 지성소 사이에는 휘장이 가로막혀 있어서 그래서 그 휘장 가운데로 들어갈 수가 있었는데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죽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셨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죠. 오늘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어제 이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셔서 그 고난주간이 시작되는 첫날인데 주님께서 거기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죽으신 것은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함이죠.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가장 놀라운 사건이 일어나게 됐는데 그것은 성소와 지성소를 가로막고 있는 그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졌다는 것이죠. 예전에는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었고 아무도 거기에 근접할 수 없었던 그 성소와 지성소를 갈라놓는 휘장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그게 찢어져 버렸어요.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거룩하고 새롭고 산 길을 주님께서 열어놓으셨다. 무엇으로? 예수님의 몸을 찢으시면서 휘장이 찢어지듯 예수님의 몸을 찢으시고, 그리고 가로막혀 있던 휘장이 찢어지면서 누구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는 그 거룩한 지성소에 나아가 하나님의 배울 수 있도록 그런 놀라운 은총을 베풀어 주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의 공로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고 다 죽을 수밖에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를 의지하는 자는 누구든지 하나님의 거룩한 자리에 나아갈 수 있게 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래서 손이 깨끗하고 마음이 청결하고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고 거짓 맹세하지 않는 그런 사람이 여호와의 성산에 오를 수가 있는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되었어요. 사실 우리가 의인이기 때문에, 죄가 없기 때문에 의인이 아니고, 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기 때문에 그 사실을 믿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의를 덧입혀 주셔서, 전가시켜 주셔서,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이 의롭다고 여겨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십자가를 붙들고 그 보혈의 놀라운 능력을 의지하고 거룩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오 절에 보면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어떻게 의를 얻을 수가 있어요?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 여호와를 찾는 자, 그런 자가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얻고 나아갈 수가 있다. 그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의지할 때 우리로서는 불가능하지만 그 십자가의 은혜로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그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며 주님 앞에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놀라운 일을 행하신 만왕의 왕, 왕 중의 왕, 그 하나님이 나아갈 때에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문이 머리를 드는 건 뭐예요? 문이 열려지는 거죠. 문을 머리를 들어라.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강하고 능한 여호와, 전쟁에 능하신 여호와시로다. 그 하나님이 나아가는데 누가 가로막을 자가 있겠느냐? 문들아 열려라. 문들아 들려라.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여호와께서 영광의 왕이시로다. 이렇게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 영광의 왕 되시는 하나님, 이 온 세상 모든 우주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누구십니까? 여러분과 어떤 관계이십니까? 그분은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 영광스러운 하나님, 높고 위대하신 하나님, 만왕의 왕 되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그런 놀라운 특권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로 인하여 감사하시고 아버지, 우리 아버지를 기쁘게 부르면서 예전에는 도무지 그에게 가까이 나갈 수 없었으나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가 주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 그의 얼굴을 배옵고 그의 이름을 부르며 우리가 마음껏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놀라운 특권을 허락해 주셨으니 오늘도 감사하시고 그 앞에 나아가 우리 주님을 배웠고 주님과 교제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그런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말씀 붙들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거룩하다 하시고 우리를 자녀 삼으신 우리 주님 찬양과 경배를 받으시옵소서. 내가 주님만을 높입니다. 주님만을 경배합니다. 주님께 영광 돌리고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신 그 은혜에 감사 찬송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